할렐루야. 6월 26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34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에 대한 장이죠. 부활장이다 그렇게 이름을 합니다. 여러분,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부활을 믿는 것이죠. 바울이 전한 그런 복음의 메시지 중에서도 분명히 부활에 대한 그런 내용이 있었고, 바울도 이것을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면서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떠나고 나서 고린도 교회 일부의 그런 교인들 중에는 부활이 없다, 그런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 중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가서 공부를 할 때 신학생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구나 하는 것들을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물론 미국 신학교니까 그렇긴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숫자가 더 많았습니다. 어떻게 부활을 믿지 않을 수 있을까? 이것은 부활은 논리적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믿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내가 안 믿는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것을 설득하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부활이 얼마나 확실한 것이고 또 우리의 믿음 가운데 중요한 것인가를 함께 살펴보는 것입니다. 바울은 부활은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어떻게 부활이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사역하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내용이 그냥 된 것이 아니라 본인이 처음부터 전수받으신 것이다. 이것은 신학적인 용어로 전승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생각해낸 것이 아니라 전승, 이미 자기가 전해받은 것이다. 예수님께 전해받고 사도들에게 전해받고 믿음의 그런 선배들에게 전해받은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다 하는 내용들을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냥 개인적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오셔서 성경대로 예언된 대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이것을 이제 강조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너무나 분명한 것이라면 우리는 그 예수님과 연합되는 그런 과정이 중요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부활할 힘이 없고 부활할 그런 존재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연합하는 그런 과정이 중요한 것이죠. 내가 자꾸 주님과 연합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 혼자 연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우리와 또 연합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가지시고 사역을 해주시니까 우리는 그것이 쉽게 주님과 연합할 수 있는 것이지요. 성경에서는 주님과 연합하는 그런 관계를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셨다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부활하는 그런 삶으로, 부활하는 인생으로 그렇게 세워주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역사적으로 아담은 죄를 가져온 사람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오고 또 부활시키는 그런 존재다 하는 것을 명확히 해줍니다. 20절이죠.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가 둘째 열매요, 셋째 열매요 순서를 따라서 계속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영생으로 열매 맺는 존재가 된다고 얘기하고요. 21절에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니 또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의 부활도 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신학적으로 정리해 주는 것이죠. 22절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아담으로 인류가 시작되었는데 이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인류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어떤 인류입니까? 믿음의 가족들이죠. 크리스천들이죠. 주님께 속하여서 생명을 얻은 그런 사람들이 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첫 열매니까 23절 첫째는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시요. 뒤에 보면 두 번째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부활하시고 그리스도께 속한 그런 사람들이 부활한다. 그렇게 이야기해 주죠. 데살로니가 전서 5장에 보면 부활을 할 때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면 죽은 사람들이 무덤에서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공중에서 혼인잔치를 가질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26절 맨 마지막으로 멸망받을 원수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사망의 그런 그 모든 권세가 이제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없어진다 하는 것들을 알려주죠. 그러고 나서 이제 모든 그런 피조물과 모든 세상의 만물들은 다 하나님 앞에 굴복되고 우리 하나님께서 만유의 주님이 되실 것이다. 그렇게 28절에서 이야기합니다. 29절은 여러분이 혼자서 성경을 읽는다면 전혀 눈에 띄지 않는 그런 구절이죠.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고 그런 일을 합니까? 역사적으로 아담과 예수님을 비교해 둔 다음에 다시 사도 바울은 당시의 관습 속에서 부활이 확실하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당시의 관습은 무엇입니까? 당시의 관습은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 중에 세례를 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자꾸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죽은 사람들 대신해서 산 사람이 땅 위에서 대신 세례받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죽은 사람이 정말로 살아나지 않는다면 무엇 때문에 그들은 죽은 사람을 위해서 세례를 받습니까? 그래서 당시의 관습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러한 관습은 성경적이지 않기 때문에 오늘날은 그런 관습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당시 사도 바울의 그런 시대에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죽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다가 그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 것 같은 거예요. 또 세례도 안 받고 죽었어요. 그러면 살아있는 사람이 대신 그 사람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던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이건 성경적이지 않죠. 그냥 그 당시에 애절한 그런 그 마음으로 이런 관습이 있었다 하는 것을 가질 수 있죠. 사도 바울은 관습을 통해서 확실하게 지금 관습이 있지 않냐, 부활을 믿으면서 그런 관습을 행하고 있지 않냐, 부활은 너무 확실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의 자신의 그런 사역을 통해서 부활을 증명합니다. 부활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내가 어떻게 사역하느냐. 세상에 정말 불쌍한 사람처럼 사역하고 어떤 때는 32절 내가 에베소에서 맹수와 싸웠다 하더라도 인간적인 동지에서 한 것이라면 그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만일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그러면 내일이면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런 사역이 정말 맹수와도 싸우고 이렇게 어려움을 다 당하는데 그 모든 것은 부활을 바라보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런 사역을 통해서 부활이 확실하다. 부활이 확실하지 않으면 그냥 먹고 마시지. 응? 그러면서 내가 편하게 살지 왜 이렇게 고생을 하겠느냐? 부활은 너무 확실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재밌는 표현을 하죠. 34절 후반부입니다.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내가 이 말을 합니다만 어떤 때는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표현도 하는데 때로 바울은 여러분을 좀 부끄럽게 만들려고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부끄러운 줄 아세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가운데서 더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어떤 지식입니까? 부활에 대한 지식이죠. 고린도 교회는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학위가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지식도 많고 언변이 있는 사람들인데 여러분 부끄러운 줄 아세요? 부활을 모르다니, 부활을 믿지 않다니, 부활을 확실하게 믿어서 그 삶으로 나가지 않다니 부끄러운 줄 아세요? 하면서 부활에 대해서 확실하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조금 더 한다면 35절 이후에는 몸의 부활. 그럼 우리가 어떻게 부활을 할 것이냐, 어떤 몸으로 할 것이냐, 이런 그 내용을 좀 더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부활을 하게 됩니까? 사도 바울은 씨 뿌리는 씨를 비유로 해서 씨가 원래 형체가 없었는데 결국 씨가 죽어져서 다시 태어나면서 새로운 형체를 갖는 것처럼 우리가 결국 죽어져서 새로운 그런 부활의 그런 몸을 가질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썩을 몸으로 심지만 결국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썩지 않은 그런 몸으로 변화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땅에 속한 몸이 결국 하늘에 속한 그런 몸으로 변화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리스 사람들은 이제 전체적으로 만물을 생각할 때 body와 소울 그렇게 나누어서 이 정신적인 것을 귀중하게 여겼는데 결국 부활할 때는 정신적인 것만 할 것이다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소울과 body가 아니라 스피릿과 flesh. 그래서 결국 우리의 몸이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스피릿이 되어서 spiritual한 몸이 되어서 결국 새 몸을 가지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는 그냥 정신적인 거, 막연한 거, 혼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이 부활될 때 새 몸을 입고 새롭게 만질 수 있는 그런 그 몸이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정신적인 부활이 아니라 실제적인 새로운 그런 몸이다. 그러나 그것이 성령의 은혜 가운데 신령한 몸이 될 것이고 하늘에 속한 몸이 될 것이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에 대해서는 우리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부활을 확실히 믿어야 되고요. 우리가 예수님과 부활한 그런 상태에서, 부활한 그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한 그런 상태에서 우리도 부활을 할 것이다. 그렇게 믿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이 신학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장 중요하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삶과 당시의 그런 관습에서도 증명이 되었는데 사실 이것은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부활을 믿는 그런 삶으로 그 방향을 맞추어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부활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활은 그냥 단순한 정신적인 부활이 아니요, 실제적으로 그렇게 몸의 부활, 새로운 그런 몸의 부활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굳게 서고 또 부활을 바라보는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몸이 아픈 분들, 또 부모님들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고요. 우리 혜진 집사님 아버님이 조금 중환자실에서 위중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잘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교회와 목장의 그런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함께 제가 기도하고 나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우리에게 부활의 그런 소망을 주시고 영생의 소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죽어도 사는 그런 그 믿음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하나님 아들로 우리가 고백하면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부활 가운데에서 우리도 주님과 연합하여서 부활하는 존재라는 것을 확실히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부활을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어떠한 어려움도 다 이겨내는 그런 굳센 믿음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혜진사님 아버님 잘 고쳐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위중한 그런 모든 그런 상태가
인간에게는 신앙이, 저에게는 단지 신기술이 있을 뿐이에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직접 만져주셔서 주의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더 잘 회복되어서 더 건강한 그런 꿈으로 주님을 잘 섬기며 복된 그런 삶 살 수 있도록, 축복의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가정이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더 풍성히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과 성령의 은혜를 더 풍성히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와 목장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단순히 부흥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흥의 삶을 살게 해주시고 구체적 영혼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사랑을 흘려보내며 은혜를 나누는 복된 삶을 오늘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 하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가운데 주의 은혜와 지혜로 잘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맡겨진 사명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목장과 교회를 지켜주시고 병마로부터 지켜주시고 사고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여서 기쁨만으로 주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